우리 민주당이 용팔이 폭력 전당대회를 한 삼십 년 전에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집권 여당이 전수받아가지고 가팔이 폭력 전당대회를 하는 것을 보고 우리 정치권이 이렇게 돼서 되겠는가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청문회도 합법적으로 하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번 법사에서 제가 발언이 끝나니까 우리 존경하는 유상범 간사님께서 저에게 뭐라고 하셔서 제가 끼어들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옆자리에 앉으신 우리 곽규택 의원님께서 왜 나한테 하느냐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안 했기 때문에 곽규택 의원 똑똑히 알고 소리 지르고 삿대질 하세요. 초선이 그렇게 정치를 배우면 안 됩니다. 자, 청문회 잘합시다. 감사합니다.
네.